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테크하는 월급쟁이입니다. 드디어 꺾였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주어지며 본 내용은 투자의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회원이 되시고자 하는 분은 가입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회원이 되주시기 바랍니다. 플래티넘 회원과 다이아몬드 회원에게는 회원 투자 분석 보고서를 3개월에 한 번씩 보내드리니 메일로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동산 투자 체크리스트 15개 항목에 대해서 정리를 했는데 회원분들은 메일로 요청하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파트 매매가격 변동률을 좀 보겠습니다. 지금 상승률이 이제 좀 떨어지는 그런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0.22% 플러스인데 전세도 0.17%고요. 근데 전주에는 0.25%였는데 0.22%로 상승은 상승이지만 상승폭이 줄어들고 있죠. 지금 3주째 계속 지금 하락되고 있습니다. 폭이 줄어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전세 가격 0.19에서 0.17. 그래서 수도권도 보면은 좀 더 그래프를 봐야 되겠지만 아마 이런 식으로 지금 떨어질 겁니다. 이유는 이제 대출 한도를 스트레스 DSR도 이제 적용이 되고 또 대출에 대해서 이제 옥죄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아마도 유동성이 이제 많은 제한을 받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갈 돈이 이제 맥이 아마 끊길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나타날 것 같은데, 지금 시장은 정부의 정책, 특히 금융정책에 의해서 확실하게 흐름이 바뀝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걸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가격 너무 폭등하지 않게, 왜냐하면 이번 정권이 부동산으로 뺏겼기 때문에 잘 컨트롤을 할 것입니다. 경기도 변동률 보면 0.08%에서 0.08% 상승이지만 큰 상승이 아니죠. 전세도 0.12에서 0.12로. 그래서 서울 전주 대비 0.22% 상승했는데 상승한 지역들 보면 송파 0.43, 광진 0.39, 강남 0.39, 강동 0.38. 전통적으로 인기 지역들이 높은 상승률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0.08%, 인천 0.06%인데 경기도에서도 하남이 0.29, 과천 0.26, 안양 동안구 0.25, 성남 분당구 0.24. 경기도에서도 전통적으로 인기 있는 지역들입니다. 서울에 접해 있는 지역들. 마이너스가 부천, 안성, 동두천. 네.
전세 전국 전세 흐름을 보면 0.13%로 여전히 매주 전세값이 상승하고 있는데, 전세값은 지금 그렇게 흐름이 끊겼다, 내려오는 방향으로 방향을 틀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상대적으로 매매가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특히 서울, 그리고 서울에 접해 있는 뭐 과천이라든지 이런 지역들, 그 지역들은 가격이 너무 비싸죠. 월급쟁이들이 한 푼도 안 쓰고 25년을 모아야지 집을 살 수 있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너무 오버슈팅이 되어 있습니다. 전세 서울 전주 대비 0.17% 상승했는데 상승한 지역이 서대문, 동대문, 강남, 마포 0.24%, 0.31%, 0.38%, 0.44%로 전통적으로 인기 있는 지역들 여전히 전세값이 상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인천 지역을 보면 경기가 0.12%, 인천이 0.13%인데 구리 0.42, 수원 팔달 0.35, 수원 건성 0.34, 부천 소사 0.31로 플러스를 나타내고 있고, 하락한 지역은 이천, 안성, 동두천 같은 외곽 지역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흐름이요, 이 심리지수입니다. 매수자, 매도자 동향지수. 이 매수자, 매도자 동향지수라는 것은 100을 기준으로 했을 때 매수자랑 매도자가 동등한 수준인데, 지금 보면 이제 트렌드가 서울도 꺾였어요. 한창 서울의 가격이 올라갈 때는 이게 30부터 시작했는데 67까지, 70까지 육박했죠. 그랬다 지금 연속으로 4주 연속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4주 연속으로 61까지 떨어졌어요. 이 얘기는 매도자들이 아파트를 계속 내놓고 있고, 매수자들은 이제 아파트가 너무 많이 올라서 지금 사면 안 되겠다. 그래서 매수자들이 사라지고 매도자들이 많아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8월 달에 서울 기준으로 거래 건수도 지금 많이 줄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7월 달에 지금 8,000건이었죠. 8,000건이었고, 6월 달에도 6,000건이었죠. 그렇지만 지금 8월 달에는 대략 한 5,000건 정도 수준이 되지 않을까. 5에서 6,000건. 8월 달 거는 이 9월 말까지 등록을 해야 되지만 지금 흐름을 보면 거래량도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이렇게 꺾일 거예요. 근데 지금 중요한 것은 정부에서 이 대출을 옥죄는 정책을 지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만약에 또 거래량이 8월, 9월, 10월에서 줄었는데 아파트 값이 또 급락한다 해서 또 금리 인하하고 대출 또 풀어주고 하면 다시 올라가요.
정부가 이 밸런스를 어떻게 맞출지, 자꾸 이랬다 저랬다 방향을 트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양치기 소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 방향이 매수하는 심리 쪽으로 틀어지게 된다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8, 9, 10, 11, 이 네 달을 아주 주목해야 됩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회원 투자 분석 보고서를 받고자 하시는 분은 다이아몬드 회원과 플래티넘 회원에 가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도 회원께 보고서를 보내드렸는데 시간 날 때 그것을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